미국은 국기에 담긴 역사가 굉장히 깊은 국가입니다. 초창기 미국 국기에는 영국의 국기인 유니언잭이 박혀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지금의 성조기는 20번이 넘는 개정을 거쳐서 만들어졌죠. 심지어 앞으로도 바뀔 가능성이 있습니다. 성조기의 줄무늬는 제일 처음 존재했던 미국의 13개의 줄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현재 성조기의 줄을 세어보면 13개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주의 개수가 하나씩 늘어날 때마다 줄무늬도 하나씩 추가됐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지금 주가 50개니까 줄도 50개 있어야 하는 거 아닐까요? 여기서 재밌는 사실이 나옵니다. 20개의 주가 넘어가면서 줄무늬가 너무 많아져 보기 안 좋다는 이유로 13개의 줄무늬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미국 국기에 이런 엉성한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다는 게 웃기지 않나요? 이번 영상에서 미국 국기 변천사를 중심으로 미국 역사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성조기의 변천사를 알기만 해도 미국 역사가 저절로 공부됩니다. 우선 성조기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별성의 가지조를 써서 별과 줄무늬로 이루어져 있는 국기라는 뜻입니다. 성조기는 별과 줄무늬가 가지는 의미 때문에 자주 바뀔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조기의 별은 미국의 주를 의미하는데 현재는 50개의 주가 있기 때문에 별이 50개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 말은 주의 개수의 변동이 생기면 별의 개수도 바뀐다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렸지만 성조기의 줄무늬는 미국의 초창기 주를 의미합니다. 미국의 초창기 주의 개수는 13개였기 때문에 지금의 성조기에 13개의 줄무늬가 있는 것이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성조기에 얽힌 미국 역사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상상하기 어렵지만 현재 초강대국인 미국은 영국의 식민 지배를 받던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초창기 미국의 국기에 영국의 국기인 유니언잭이 박혀 있었죠. 당시 영국은 수차례 전쟁으로 재정이 악화되어 돈을 충당하기 위해 미국에 막대한 세금을 부과했습니다. 이에 미국은 반발심이 생겼고 그래서 발생한 사건이 미국 역사의 한 획을 그은 보스턴차 사건입니다. 이는 1773년 보스턴항에 정박해 있던 영국 소유의 배를 인디언 분장을 한 미국인들이 침략하여 차 상자를 부수고 바다로 던져버린 사건이죠. 거기에 더해서 미국은 영국을 향해 13개 주에 대해 권리를 보장해달라는 의미로 13개의 줄무늬를 가진 국기로 변경하게 되죠. 근데 영국은 귀등으로도 듣지 않고 더 거세게 탄압했습니다. 그래서 1775년 세계사에서 손꼽히는 역사인 영국과 미국 간의 미국 독립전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 결과 조지 워싱턴이 이끄는 미국이 승리하여 오늘날의 진정한 미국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독립전쟁 중에 미국 국기에서 유니언잭이 박혀있던 자리는 13개의 별들로 바뀌게 되는데요. 이는 독립전쟁을 하던 미국의 13개 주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 국기를 벳시로스기라 부르는데 지금까지도 미국의 독립기념일에는 이를 게양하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미국 국기가 벳시로스기였던 시절은 인종차별을 바탕으로 한 노예제도가 만연했기 때문에 벳시로스기에 대해 반감을 가지는 미국인도 많다고 합니다. 이후 미국은 영토를 사기도 하고 전쟁을 치르기도 하면서 점차 주를 늘려나갔습니다. 동쪽에서부터 서쪽으로 영토를 개척했던 미국의 이 시기를 서부개척시대라 합니다. 챙이 큰 모자에 말을 타고 있는 카우보이, 쌍권총을 지니고 있는 보안관, 이런 것들을 묘사한 작품의 시대적 배경은 이 당시의 미국이라 보면 됩니다. 미국은 서쪽으로 주들을 확장하면서 성조기의 별을 채워나갔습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추가된 주는 태평양 한가운데 있는 섬인 하와이입니다.
네가 가라, 하와이.
원래 하와이는 독립된 국가였습니다. 하지만 1840년 당시 하와이의 국왕이었던 카메하메하 3세가 하와이 영토를 외국인도 소유할 수 있게끔 법을 개정해서 독립된 하와이가 무너지는 시발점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인들이 하와이 땅을 대규모로 사들이면서 사탕수수 농장을 운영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원래 하와이에 살던 사람들이 미국인 밑에서 일을 하게 됐죠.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빼는 상황이 이어지자 릴리우오칼라니 여왕은 미국인 소유의 땅들을 강제로 국유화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큰 패착이었죠. 왜냐하면 제국주의 사상을 반대하던 미국에 하와이를 침략할 명분을 줘버린 것이기 때문입니다. 막강한 미국은 손쉽게 하와이를 점령했고 하와이를 미국의 50번째 주로 편입시켰습니다. 그 결과 50개의 별이 그려진 지금의 성조기가 된 것입니다. 만약 미국 역사에 관심이 있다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국기의 변천사로 공부하면 시간순으로 재밌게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